우리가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진리 가운데 하나는 우리 삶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고 또 신뢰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고 그리고 신뢰하는 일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에스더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유대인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바벨론에 잡혀갔다라는 스토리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바벨론은 나중에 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에서는 유대인들을 원래 그들이 살고 있었던 땅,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해주는 정책을 펴게 돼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 번에 걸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지 않은 유대인들도 있었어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서 당시 페르시아의 수도였던 수사 또는 수산이라는 곳에 남아서 살고 있었던 유대인의 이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에스더의 스토리가 진행되는 공간적인 배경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 남아있던 유대인 공동체들은 어땠을까요? 사회 대부분은요, 이교도입니다. 당시에 아후라 마즈다라는 신을 섬기는 이 페르시아의 종교가 있었어요. 제가 세계사 시간에 이 조로아스터교라고 배웠고, 보통 배화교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교적인 세계관과 이교적인 환경에서 살아가는 아주 소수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우리들은 에스더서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는지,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보면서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떠한 상태인지 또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가치관과 그리고 이 세상이 보통 떠받치는 가치와 세계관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잠깐 어제 1장의 스토리를 기억해 보시면 당시 페르시아 왕이었던 이 아하수에로가 대규모 잔치를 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장 4절에서 8절을 보면요, 이 180일이 넘는 기간 동안이나 잔치가 지속이 되었고 그 잔치가 굉장히 호화스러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자는요, 페르시아가 굉장히 부유하고 강한 왕국이었고 이 아하수에로는 어마어마한 권력과 힘, 능력과 돈을 가진 왕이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걸 거예요. 이 잔치에는 적게는 수백 명에서 많게는 수천 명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수의 신하들이 모였을 것이고 거의 확신하기로는요, 모두가 술에 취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일이 하나 벌어져요. 그게 뭐냐면 갑자기 아하수에로 왕이요, 와스디라고 하는 자신의 왕비를 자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주사를 부리는 거죠. 술을 진탕 마신 신하들 앞에서 내 마누라가 얼마나 예쁜지 알아? 하면서 마누라가 얼마나 예쁘냐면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그래, 좀 데리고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후 와스디가 와서 자신의 미모를 뽐냈으면 좋겠다라고 전가를 보내게 됩니다. 옷 예쁘게 입고 와서 보여줘라 라는 거죠. 그런데 와스디가 이를 거절합니다. 당시 강력한 왕권 국가에서, 그것도 굉장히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왕비가 왕의 명령을 거절한다라는 게 사실 이해하기가 어렵죠. 성경은 정확한 이유를 밝히진 않지만 쉽게 생각을 해보기로 그걸 누가 원하겠어요? 술에 취한 수천 명의 남자들 앞에서 나 이쁩니다 라면서 돌아다니는 걸 누가 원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어쨌든 거절을 해요. 그러자 왕이 분노합니다. 근데 희한한 건요, 왕만 분노한 게 아니었어요. 신하들도 같이 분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좀 이해하기 힘든 조금은 찌질한 그런 이야기가 1장 후반부에 기록이 됩니다. 신하들이요, 왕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이건 왕비 와스디가 잘못한 겁니다. 왕의 명을 거절한 것도 큰 잘못이지만 이 이야기가 페르시아 전역에 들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제 와이프도 제 말, 남편의 말을 듣지 않겠습니까? 안 듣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참 어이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눈으로 볼 때도 그런데 이건 당시 1차 독자들도 보면서 굉장히 비웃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왕비였던 와스디는 폐위가 되었고요. 그 비게 된 왕비 자리를 새로 뽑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본 2장의 내용이에요. 왕비를 뽑기 위한 미인대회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2장 2절을 보시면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여러분, 그 미인대회는요, 보통 내가 참여하겠다라는 사람들만 참여하는 것인데 이 미인대회는 그게 아니고 페르시아 제국 전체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그 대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 관리들이요, 나가서 예쁘다 싶으면 잡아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를 잡아왔을 것이고요. 보통 소녀들을 잡아왔겠죠. 잡아와서 예쁘게 꾸미기도 하고, 그리고 왕실의 예법을 가르쳐주기도 하고 거의 1년 동안을 훈련시킵니다. 굉장히 비인간적인 거죠. 왜냐하면 그 모였던 소녀들 있잖아요. 이 소녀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미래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이거예요. 소녀들이 다 꾸미고 왕하고 하룻밤을 보냅니다.
그런데 왕이 이 소녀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후궁이 되는 겁니다. 후궁이 되지만 왕이 다시 그 소녀를 왕궁으로 부르진 않겠죠. 그러면 말이 후궁이지 그냥 평생 혼자 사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궁에서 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궁에서 쫓겨나서 살 거예요. 그런데 쫓겨난다고 하더라도 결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정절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왕의 아내였으니까요. 굉장히 비참한 삶인 거죠. 그렇게 되든지 아니면 운이 좋으면 왕이 후궁으로서 가끔 부르는 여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주 아주 운이 좋으면 왕의 왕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미인대회에 어쩔 수 없이 에스더도 참여하게 됩니다. 에스더는요, 유대인 고아였어요. 유대인 고아였지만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에스더는 고아였기 때문에 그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의 손에 의해서 자랐어요. 모르드개가 아마도 사촌 오빠이긴 했지만 나이 차는요, 부모격처럼 꽤 차이가 났을 겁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그의 말을 아주 잘 듣습니다. 8절 보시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되 처녀들이 도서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비를 뽑는 일과 관련된 모든 일을 관장하는 신하였어요. 이 헤개가 에스더를 좋게 봤습니다. 9절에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고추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걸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헤개가 굉장히 좋게 봤기 때문에 이 왕의 기억에 남게끔 한마디라도 더 좋게 말을 해주었겠죠. 무엇보다도 이 에스더는 정말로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에스더가 왕비가 돼요. 17절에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이것이 오늘 본문까지의 전체적인 스토리예요. 오늘은요, 한 가지만 같이 생각을 해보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스더 전체의 아주 중요한 핵심 메시지는요, 이 삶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어제 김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오늘은 조금 다른 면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것은요, 세상은 그리고 우리들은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들을 변화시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2장 1절부터 4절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눈에 띄실 겁니다. 그건요, 아리따운이라는 말이에요.
아름다운, 아리따운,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우리는 에스더 1장과 2장을 보면서 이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남자는 힘과 돈이고 여자는 아름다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자는 외모입니다. 남자는 힘과 돈이에요. 이것이 그들의 유일한 가치입니다. 그리고 페르시아라는 제국 전체가 사람을 평가할 때 이것으로 평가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도 비슷합니다. 우린 다 눈으로 보이는 것들로 평가를 해요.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말이죠. 단순히 돈, 힘, 외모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우리들은요, 다 눈으로 보이는 것들로 평가하죠. 여러분, 에스더는요, 이 에스더서는요, 소위 페미니즘 신학자들에게 유명한 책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 이 페미니즘의 눈으로 에스더를 보는 분들은 이 에스더를 굉장히 싫어해요. 오히려 와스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와스디는 어떤 사람이죠? 일국의 왕의 명령을 거절한 사람입니다. 사실 일국의 왕이 아니고 대제국의 황제, 스스로를 신이라 일컫는 황제한테 나 안 가 라고 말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와스디의 용기와 지혜로움, 또 그녀의 대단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어떻죠? 에스더는요, 2장 전체를 보면 제국의 명령에 끊임없이 순종합니다. 그 당시 가부장적 사회에 철저하게 따르던 사람이었어요. 우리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페미니즘 신학자들은 보통 그렇게 보는군요. 에스더를 안 좋게 보는군요. 그러면 보수적인 시각으로 에스더를 보는 사람들은 에스더를 좋게 생각하는 건가요? 라고 말이죠. 아니요. 보수적인 시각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성경 전체에 비추어서 성경을 읽는다 하더라도 에스더는 좋은 평가를 받기 힘듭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학자들은요, 오늘 에스더서가 읽히던 시기와 다니엘이 읽히던 시기는 굉장히 비슷한 시기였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을 읽으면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 무시무시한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왕에게 저항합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하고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풀무불에 들어가기까지 해요. 물론 풀무불에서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살게 되지만 말입니다. 보십시오. 다니엘을 읽다가 에스더를 읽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이건 뭐지?
이 에스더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건 모르드개도 마찬가지예요. 친척 오빠인 모르드개는요, 에스더에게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밝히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유대의 종교와 유대적인 삶 전체를 드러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에스더는요, 왕국에서 누굴 섬겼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이요? 아니요. 물론 마음속에는 어렸을 때부터 유대 교육을 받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그 이후의 삶을 보면 에스더가 어렸을 때부터 유대 교육을 받은 증거들이 나와요. 그렇지만 왕국에서 에스더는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분을 섬겼을 리가 없습니다. 최소한 한동안만큼은요. 누굴 섬겼을까요? 아후라 마즈다를 섬겼겠죠. 성경적으로 볼 때 이방인과 통혼하는 것 있잖아요. 거기다 결혼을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왕과 잠자리를 갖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이미 여러 번 죄라고 언급되었던 것들입니다. 그 말은 누구의 눈으로 보든지 관계없이 에스더는 괜찮지 않다는 거죠. 한 주석가는요, 이와 관련해서 이렇게 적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제국에 과감히 맞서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게 해줄 것을 조용히 그러나 강력히 요구했다. 그들은 그렇게 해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으며 이어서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들은 동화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섭리로 인해 제국의 존경을 받았다. 그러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의 경우와 달리 에스더는 외견상 제국의 음식을 먹고 제국의 노리개가 되는 것에 대해 윤리적 가책을 느끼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에스더의 신조는 카멜레온처럼 주변과 융합하라. 결코 나서지 말라. 우리는 비록 제국일지라도 살아남아 번성할 수 있으리라 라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에스더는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의 선택을 받았죠. 아하수에로의 눈에 보기에 에스더는 와스디보다 더 아름다워 보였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2장 전체를 보면 에스더는 와스디보다 훨씬 더 순종적이에요. 아하수에로의 눈에 보기에 에스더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성경 전체와 비교해 보면서 특히 다니엘서와 비교해 봤을 때 에스더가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도 아름다웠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특히 성경에 나오는 등장인물과 주인공에 대해 이 사람은 당연히 아주 신앙이 좋은 인물일 것이다, 이 사람이 하는 것은 당연히 맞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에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의도로 기록된 것이 아니죠. 에스더를 쓴 저자도 에스더를 미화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에스더가 저지른 잘못을 그대로 노출시켜요. 2장 내내요.
그때 당시에 정상적인 유대인이, 그것도 율법을 굉장히 사랑하고 존중하는 유대인이 에스더의 이 부분을 읽었다면 굉장히 불쾌감을 느꼈을 겁니다. 실제로 에스더는 하나님 눈에 보기에 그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에스더는 뭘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에스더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서 왕한테 나는 너의 노리개가 되기 싫다라고 말했어야 됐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었겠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고 끝났겠죠. 혹은 내가 믿는 신은 참되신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나는 너의 종교 따위는 관심이 없다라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도 죽고 끝났겠죠. 저는 지금 에스더가 잘못한 것을 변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에스더는 분명히 잘못했어요. 그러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에스더의 저자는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에스더의 저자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들은 삶을 살면서 우리가 처해 있는 세상의 영향을 받아요. 그리고 그 영향은 때때로 정말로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맞는지를 의심하게 할 만큼 끔찍한 방식의 죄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죄를 저질러요. 에스더는 분명히 잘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에스더를 이해할 수 없다, 에스더는 나빴어, 왜 이렇게 악한 짓을 한 거지? 나는 에스더와 달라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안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 있습니까? 다니엘처럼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에스더의 저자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더서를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진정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별로 아름답지 않은 이 에스더 있잖아요. 그 에스더가 아름답게 변해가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함께 하시고 에스더에게 용기를 주시고 에스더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당신의 언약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돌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인 거죠. 성경은 영웅전을 말해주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타락하고 망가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계속해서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지, 정말 끔찍하게 그들의 죄를 미워하시지만 또한 얼마나 끔찍하게 그들을 사랑하시는지에 관한 책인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생긴 고통들을 우리들에게 허용하실 겁니다. 그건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인 거죠.
그렇지만 에스더에게 하나님께서 그러셨듯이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자들의 범죄의 선택과 세상과 타협한 모든 선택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처벌하시면서 그러한 자들을 버리심으로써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런 자들의 선택들을 다 쌓아놓고 그 위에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죠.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룹니다. 그 안에는요, 우리가 저지른 악과 죄, 잘못된 선택들도 있죠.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아하수에로와 같지 않으세요. 아하수에로는요, 너는 예뻐야 된다, 열심히 일해야 된다, 너 자신을 희생해야 내가 너의 배우자가 되겠다, 네가 나의 배우자 자격을 계속 유지하고 싶으면 너는 계속 예뻐야 되고 계속 괜찮아야 된다 말합니다. 폐위된 와스디와 에스더를 보십시오. 그리고 세상도 그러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다음에 우리를 괜찮게 만들어 가세요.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받아들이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가지시기 위해서 우리의 희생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자신이 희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께 순종하는 것과 신뢰하는 것은요, 희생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쁨인 거죠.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 말씀을 통하여 혹 과거에 죄와 타협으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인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악한 선택을 하거나 기회를 허비한 자들까지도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를 이곳까지 데려오신 것은 잘못된 결정이나 악한 행위를 옳게 여긴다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더럽고 추함이 묻어있는 노력 속에서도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하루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배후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죄를 미워하시지만 동시에 우리가 저지른 죄와 잘못된 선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지 또 계속해서 구원하고자 하시는지 알게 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변화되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입니다. 교회 교육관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소서. 우리 기도 제목과 또 이외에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서 고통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